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주호쌤입니다. 네, 제이블 컬크림입니다. 음, 어, 제이블 컬크림을 제가, 저는 미용을 하는 사람이어서 제품을 제가 만들게 될까를 생각을 못했는데, 이게 틱톡에서 또 많이 보고 와주시고 그러다 보니 저희 매장에서 이번에 제품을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어, 에센스는 뭐냐면은 간단하게 모발에 바르는 헹구지 않는 no wash 트리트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모발의 영양, 이제 파마를 하시거나 염색을 하시면은 거의 필수로 바르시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이제 아르간 에센스로 되어 있는데, 아르간 에센스는 상하신 모발, 손상 복구에 아주 탁월하고, 그리고 퍼마하셔서 어, 끝쪽 모발이 너무 건조하시거나 염색하셔도 쉽게 색이 퇴색돼 버리는 모발들이 사용하시면 좋아요. 어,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는 크림 타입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아르간 에센스 같은 경우에 어, 정말 많지만 왜 제가 더 추천을 드리면은, 일단 이 제품은 좀 뒷면은 이름은 좀 가려드리고, 어, 살짝 보시면은 이 제품도 이제 아르간 제품인데 중간에 보시면 아르간 커넥트 오일이라고 적혀있죠. 근데 이 전성분은 어, 어떤 게 더 많은 퍼센트로 들어있냐의 순서에 따라 위에서부터 들어있어요. 위에서 보면 정제수, 미네랄 등등 이렇게 써있죠. 근데 제가 만든 이번에 제품은 이렇게 써있습니다. 네, 아르간이 가장 위에 있죠. 아르간 에센스 중에서 저희 나라에서 가장 많이 들어있는 에센스이기 때문에 어, 모발이 많이 상하신 분들은 와서 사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은 가격이 좀 더 다르고요. 오프라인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게 해놨습니다. 왜냐면은 배송이나 이런 씨에스 문제에서 좀 더 번거로움이 없기 때문에 어, 해놨고요. 근데 사실 요거로 많은 수익을 내고 싶고 그런 건 아니고, 어, 이 제품을 거의 원가는 어, 기존에 쓰던 다른 에센스에서 만 원보다 지금 더 저렴하고 만 원보다 더 이상의 가치가 되는 정도의 성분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모발 많이 상했고 내가 손질 좀 잘 하고 싶고 컬감을 살려서 하고 싶으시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머리가 써야 되냐고 하시면은 이제 섀도우 펌 추천드리고, 어, 제가 많이 하는 시스루 댄디 펌, 리프 펌 이렇게 많이 추천드립니다. 어, 제가 하는 스타일에 좀 맞게 이번에 제가 좀 애착 가지고 만든 거니까 나중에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박스가, 박스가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약간 명품 느낌 나는 느낌 이렇게 돼 있습니다.